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컨셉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귀가 보이는 덱입니다. <laughs> 귀? 네, 귀가 보이는 덱. 자, 귀가 보이는 친구들을 다 모아놨는데 이 친구들이 모이면 어떠한 파워를 낼지 오늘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귀를 잠깐 보여드렸는데, 네. 이제 귀가 있으면 이제 인간이겠죠. 보통 이제 생각하면 귀가 있으면 인간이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뭐 틀린 말은 아니고요. 오! 와우. 와우. 잠깐만요. 지금 좀 당황했는데 제가 광부나 좀 써야지. 와우. 인페르노. 자이언트. 하나 더 있어요. 임페라. 자, 이거는 역시 예상한 대로 됐고, 이게 처음에 하면은 감전을 바로 쓰기 때문에 한번 그 창고블린으로 막은 다음에, 아 잠깐만, 아 형, 제발, 아 감전, 아 됐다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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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니 형, 자이언트 형 뭐해? 자이언트 형, 아 이 자이언트 형, 아 트롤하네 이 형. 아 방금 자이언트 보셨습니까? 아, 이 형님 트롤하시네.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 방금. 자이언트 형님 방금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다. 하나 붙었고요. 둘, 좋습니다. 저 그런 거는 이제 얼음 마법사와 함께 감전을 좀 써줘야겠죠. 예. 감전을 저기 뺐어? 굳이 저기 뺄 이유가 없는데. 그럼 이거 고블린에다가 터졌죠. 상대방이 너무 대처를 못했어. 아니 자이언트 형님, 자이언트 형님 아까부터 좀 이상하신데? 자, 바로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한 번 더 봐야죠. 자, 갑시다. 빠밤. 엘릭서 정제소랑 감전 정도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감전 빠졌으니까.
Good. 굉장히 좋았다. 자, 광고 또 카페로 가죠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? 자, 이래놓고 뭐 상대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. 자, 가자. 자이언트 밀어주기, 자이언트 밀기. 오, 좋습니다. 693. 자, 거의 다 끝나갑니다. 가자, let's go. 정신 없을 거다. 근데 얼법은 하나 해놔야겠네요. 빠세! 빠세! 굉장히 좋았다.
클래시 로얄의 꿀잼 엔젤 유튜브. 왼쪽 오른쪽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구독하기를 클릭하시면 엔젤 유튜브의 가족이 됩니다. 엔젤 유튜브는 가족이 될 여러분을 언제나 환영합니다. 구독 클릭해주세요.